네, 주말들 잘 보내셨습니까? 우리 조국 후보 때문에 연일 아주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도 고생이 많으십니다. 이 조국 후보의 딸이 지금 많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. 후보 본인도 문제입니다. 본인이 대학 교수에 임명되는 과정에서 여러 특혜 의혹이 불거지고 있다. 또 아들도 학교 폭력에 갑질 의혹까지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. 먼저 대학 교수 임용을 좀 보겠습니다. 울산대에 들어갔는데요. 92년 3월 달에 울산대에 들어갔는데 이때 박사 학위가 없습니다. 이런 유수의 대학에 석사 자격으로 전임 강사로 임명이 되는 겁니다. 그나마 그 석사 논문 자체도 지금 표절 의혹이 제기되고 있죠. 그래서 얼마나 연구 실적이 좋아서 이렇게 됐나 하고 보니까 연구 논문이 한 건도 없습니다. 92년 3월 기준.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이 거의 모든 대학의 대학 교수 이 모집 요강에 보면 임용일로부터 3년 이내에 가장 중요한 연구 실적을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한 건도 없이 그냥 임명이 된 겁니다. 논문이라고 딱 한 건 쓴 게 있는데 그게 법학 논문이 아니고 역사학 논문이 하나 있더라고요. 그걸 가지고 법과대학에 임명이 된 겁니다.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 하는 와중에 이 조국 후보가 모 정치권 인사에게 임용 청탁을 했다는 이런 의혹이 불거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동국대, 2000년 3월 달에 동국대로 가는데 이거는 이 사노맹이 사면 복권된 지 1년 만입니다. 당연히 사노맹 전력이 논란이 될 수밖에 없었겠죠. 그런데도 또 임명이 됩니다. 이때 참고로 조국 후보가 사노맹으로 구속될 때 함께 구속됐던 6명의 피고인들 중에 2명이 또 공교롭게도 동국대 학생이었습니다. 이때는 이제 박사 학위는 취득한 이후로 되어 있는데 그 논문조차도 또 지금 표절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
또 울산대에서 교수를 한 것이 실제적으로 2년 정도 교수 경력을 가지고 서울에 있는 대학에 드디어 진출을 합니다. 이때도 논문을 좀 살펴봤는데 임용일 이전 3년간 학술지에 쓴 논문이 5건에 불과합니다. 자, 이제 문제는 서울대입니다. 울산대에서 서울에 있는 동국대로 드디어 이제 서울대로까지 임용이 되게 됩니다. 이땐 이게 어떻게 가능했겠나 알아보니까 안경환 교수가 상당한 도움을 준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. 당시 인사위원회에서 다른 교수들이 극구 반대하는 가운데 이를 물리치고 영입해야 한다는 주장을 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조국 후보는 안경환 교수의 조교 생활을 했습니다. 90년에서 91년. 이런저런 인연으로 인해 안경환 교수의 도움을 받고 그에 대한 보은인지 2017년에는 안경환 교수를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으로 추천하게 됩니다. 그 결과는 어떻게 됐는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. 여기에는 한인섭 교수도 또 도움을 줍니다. 당시 서울법대 교수였는데요. 이 조국, 안경환, 한인섭 모두 고향이 부산 출신이라는 또 공통점이 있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조국 후보는 민정수석으로 있으면서 지난해 이 한인섭 교수를 한국형사정책연구원장으로 임명을 합니다. 그리고 한 교수의 배우자인 문경란 씨는 금년에 문체부 산하 스포츠혁신위원회 위원장에 또 임명이 됩니다. 이거는 뭐 누가 보더라도 보은 인사가 아니라고 부인하기가 어려울 겁니다. 이 세 명이 서울법대 좌경화를 이끈 좌파 3인방으로 불리워지고 있습니다. 이 세 명은 국가인권위원회에서 함께 근무한 적이 있었는데요. 2008년에서 2009년 2년 동안 안경환 씨는 국가인권위원장으로, 또 조국은 그 인권위원으로, 한인섭 교수의 배우자인 문경란 씨는 인권위원회의 상임위원으로 이 삼총사가 동시에 재직한 적도 있었습니다.
마침 오늘 서울대에서 이 인사위원회가 개최될 거라고 합니다. 여기서 우리 이 조국 후보의 휴직 신청, 이것을 논의한다고 합니다. 지난달에 이미 복직 신청이 접수됐기 때문에 복직이 된 상태고, 또 지금 휴직 신청을 해서 이거를 지금 심의를 하는 모양인데요. 지금 이런 상황에서 서울대 교수를 한다는 게 이게 가당키나 합니까? 교수직에서도 휴직이 아니라 아예 사직을 해야 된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같은 법대 동문으로서 정말 부끄러운 심정입니다. 이렇게 휴직 신청이 지금 벌써 두 번째입니다. 청와대 민정수석에 들어갔을 때 한 번, 이번에 지금 두 번째인데, 두 번씩이나 휴직 신청을 받아준 전례가 없다고 합니다. 한 번은 받아주더라도 두 번은 없다는 것이 서울대를 비롯한 국내 다른 대학의 관습법이라고 합니다. 예를 들면 지금 우리 당 정종섭 의원은 장관으로 갈 때 역시 휴직 신청을 한 번 했는데 나중에 20대 총선에 나올 때는 그냥 사직을 합니다. 국회의원이 돼서가 아니고 이미 출사표를 던진 상황에서 사직을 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엊그저께 서울대 촛불 집회에서도 학생들이 이런 폴리페서를 물러나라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. 로스쿨에 교수 TO 하나만 잡아먹고 학생들의 수업권을 침해하고 있는 겁니다. 서울대 측은 앞으로도 어떤 이런 잘못된 전례를 남기지 않기 위해서 이번 휴직 신청을 불허하기 바랍니다. 이 조국 후보 아들의 학교 폭력 논란이 지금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. 이 논란은 누가 먼저 제기한 것이 아니고 후보 본인이 먼저 거론했던 겁니다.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? 7월 5일 날 이 조국 후보가 여당 의원들에게 텔레그램으로 문자를 전송했습니다. 그 문자 내용 중에 아들은 고교 시절 큰 문제를 일으켰는데 부모가 갑질하여 덮었다고 하는데 뭐 이래저래 해서 그런 일이 없다는 사실 무근이라는 그런 취지로 문자를 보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뭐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알게 됐습니다. 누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셀프 해명을 해서 또 빈축을 산 일이 있었습니다.
그래서 찾아보니까 2012년 4월 27일에 조선일보와 한겨레신문에 여기에 관한 기사가 나옵니다. A 외고 학교 폭력 사례가 자세히 보도가 됩니다. 2012년 4월 27일자 양신문에 보도가 되는데, 그 보도를 보면 여학생들이 어떤 성적인 모욕, 또 폭행 위협을 받았다는 내용입니다. 그 사건이 그렇게 된 그 단초가 된 것은 학교 내에 부정행위가 있어서 그것을 선생님들에게 일러 바친 것으로 의심되는 여학생들을 집단으로 괴롭혔다. 이런 내용입니다. 그 부정행위나 그 학교 폭력 가해자에 이 조국의 아들이 포함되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물론 현재로는 가능성입니다. 그래서 저는 그 A외고에 당시 학교폭력대책위원회 회의록을 좀 제출해달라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감감무소식입니다. 당시 조국 후보는 그 스스로 보냈던 문자에서 관련 기록을 다 가지고 있다, 자신 있다, 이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 학폭위 회의록을 제발 좀 제출해 주십시오. 과연 이 아들이 가해자였는지 피해자였는지, 아니면 가해자였다가 피해자로 됐는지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. 제가 이 기자회견을 하러 나오기 직전에 조국 후보가 뭐라고 또 입장을 밝히더라고요. 검찰 개혁에 대한 어떤 비전을 제시하는 것을 봤습니다. 지금 검찰 수사 대상이 이미 된 사람이 검찰 개혁을 어떻게 하겠습니까? 이런 분이 얘기하는 검찰 개혁, 저는 궁금하지도 않고 그게 가능할 거라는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. 더 이상 이런 논란을 끌지 말고 사퇴하기 바랍니다. 예, 고맙습니다.